나, 나 나한테 던져.
와와와와와와와와.
아니 박치기를 왜 박치기를.
박치기 미친 새끼야.
박치기를 왜? 우리 돈 그거 어디 갔어?
돈 따로 어디 갔어?
야, 돈, 돈 뭉치 어디 갔어? 야, 이 개새끼야! 아!
아니 야 그거 어디다 팔아먹고 왔어?
그거 그거 자리에 있어. 그대로 있어.
개새끼야!
아니 그거
에이구, 쿠키는 맨날 끌려다녀, 맨날 끌려다녀.
아, 저기 가, 저기 가야 돼, 저기 가야 돼, 내 뭐야.
아, 김루나.
어?
에, 김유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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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유네.
나 죽으면 안 돼! 아, 김루나!
Let's get it.
아, 김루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밀어, 나 그냥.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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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개발! 아, 진짜 에바야!
너, 너, 빨리 카트 너.
아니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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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다.
안 괜찮! 안 됐어! 안 됐어!
야, 진짜 죽었네.
따라. 오메, 어이, 어이구. 내가 혼자만의 사투를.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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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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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줘, 이거 줘, 이거 줘.
이야호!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laughs>
거래합시다. 이걸 드릴 테니 가, 건드리지 마세요. 어, 죄송합니다. 야야야, 열어, 열어, 열어.
너만 죽어, 너만 죽어, 죽일 거면 너만 죽어, 죽일 거면 너만 죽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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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대가리 슛!
또 한 명씩 죽어.
얘는 뒤졌어. 얘 뭐야 얘는?
대가리 슛!
걔 싸가지 없게 생겨가지고.
대가리 슛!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여기 또 누가 한 명 죽겠다 이제.
쟤 죽겠다. 판다. 뭐야, 저거를 모른다고?
나 왜 죽어? 나 왜 죽었어?
내부야 놀려?
나 왜 죽어?
다 죽었어. 다 죽어.
나 왜 죽어?
저, 새, 저 새끼가 소리 내가지고.
저 혼자 살아남았네.
나가네.
아니, 내 시체로 하고 있어 심지어. 아이 개새끼야. 아이 미쳤나봐 진짜.
아니, 야 디노 이 새끼 살려달라고 문 열어달라고 개웃기네 씨발.
웃기다,
내가 문 닫았잖아 개새끼.
아니, 너나 죽어 이
아니 얘 왜 이래 얜 또.
이거 사줘.
내가 눈을 왜 그렇게 떠?
나 이거 사줘.
내 말 일로 와.
이거 사줘. 야, 나 이거 사줘.
내말 눈을 왜 그렇게 떠?
나 이거 사줘.
내 말 일로 와.
이거 사줘. 이거 카트 사줘. 이거 카트 사줘.
니가 벌어서 사, 씨발.
야,
아, 씨발 문을 왜 닫아?
에이, 찐따.
아니, 던지지 마세요.
위에 up and down 하면 할 수 있거든? 해볼래?
Up and down, round and down.
야, 이쁜데?
아우 잠깐만, 어우 잠깐만, 어우 잠깐만, 어우 잠깐만.
씨발, 네 얼굴이다.
어우 잠깐만, 왜 나 쫓아와요? 어우 잠깐만, 나 왜 나 이런 미친 새끼. 아니 개새끼 왜 나 쫓아와요? 야.
하지 마.
제, 제 희망이 없어.
니가 정하지 마.
뭔가.
저 새끼 뭐하냐?
지랄한다 이 새끼 왜 이래.
내 피가.
어 뭐야, 맞아, 너 이 새끼 강철대가 이 새끼 뭐야?
뭐 먹은 거야 이 새끼. 이 새끼 한약 먹었어.
왜 이렇게 좋아해, 씨발.
돌대가 새끼. 뭐? 쏴. 그렇지.
어떡해.
쏘라고.
어떡하냐?
왜 여기까지 와?
무서워.
가봐 빨리.
아니 너 무기 있잖아. 그걸로.
이거 때려봤자 못 잡아.
잡아. 아까 너무 주더만.
도망다녀.
하나 어디 갔냐 이거?
아 오케이.
저기
이 새끼 죽였다.
아, 씨발.
이 새끼.
이게, 이게 씨발.
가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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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빨리 죽으라 했지 내가.
아니, 레이저 여기서 죽자 우리. 나 여기서 죽을래.
죽어.
이야 림보.
아, 저 잼민 새끼를 어떻게 하지 진짜로?
될 것 같아.
어.
아, 안 집혀.
어, 왜 안 되는데?
해봐 다시 해봐.
야!
레이저를 맞으면 튕겨 나가는데?
죽으라고 빨리.
맞아 맞아.
너부터 죽어.
죽어야 된다고. 나 안 죽을 거잖아. 아 씨.
이런 식으로. 아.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아, 자폭하라 그래 빨리.
목 아파.
나도 너처럼 넘어가기 한 번을 할 거야.
시간 없는데, 진짜.
좋다.
이런 식으로.
뭐 하는 거야 둘 다.
맞다 이년. 아, 가만히 좀 있어 이 개새끼야. 가만히 좀 있어. 가만히 좀 있어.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좀 있어.
내가 당할 것 같아? 당할 거 아니야 가스피야. 오, 좋을 뻔했다.
아, 빨리 죽으라.
좋아. 좋아.
아니 좆될 뻔 했다가 좆될 뻔 하라고.
아 진짜.
진짜 자강두천이다 이거.
혼신의 상태를 보여주마 개새끼.
<laughs> 머리 박치기 됐다.
들어와.
역시 트리켈라파르사우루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먼저 들어와 먼저 들어와. 네가 먼저 들어와. 네가 먼저 네가 먼저.
아,
님선 님선 님선.
아니 아니 아니.
빨리, 빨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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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뭐해 이 새끼들. 아우.
네가 들어와 네가 들어와 들어와.
아니 씨발 뭐해. 아!
빨리 죽으라고 개새끼.
아니 <laughs> 이런 식으로. 아.
어?
아.
<laughs> 찢어졌다.
어, 난 죽어도 마땅해 이거야.
찢어졌다.
아니 왜 안 죽어? 야 이 개새끼야. 오늘 이거.
호이.
야 잠깐만. 어.
와 이거 뭐야.
오른손에는 백만 원, 오른손에는 백만 원, 오른손에는
어.
한다는 도대체 백만 원.
우리 내부 때리지 마. 우리 내부 때리지 마.
어, 이 새끼가 이 새끼 이 새끼.
아 씨발.
어, 나 총이야. 어, 어, 어.
어이 난
아,
어, 어, 어.
진짜로 그냥 대가리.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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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대가리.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이게 이게.
대가리.
하지 마, 내부야 오지 마. 뭐야?
씨발
둘이 떨어져. <laughs> 뭐야 씨발. 일로 와라. 뿅망치다.
결투다 결투다 개새끼. 아
뿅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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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망치.
아,
뿅망치. 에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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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언제 죽어? 언제 죽어? 언제 몇 대 맞았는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개새끼 빨리 죽어. 개새끼 빨리 죽어.
아, 죽어! 죽어! 죽으라고!
아, 우와, 이거 뭐야?
개웃기네.
야, 똥인데 근데?
어, 아무도, 야, 아무도 안 이겼어.
Everyone's a loser.
똥이 왕이 됐어.
야, 이 새끼들아.